안녕하세요. 오래간만이시죠? <laughs> 제가 눈을 2차 수술을 해가지고요. 그동안 못 나왔어요. 지금은 많이 좋아졌어요. 그러니까 앞으로 이제 자주 나와서 여러분을 뵙겠습니다. 그동안 이제 집합교육도 좀 하려고 했었고 좀 계획을 세워놨는데 눈이 이상하니까 <laughs> 눈이 이게 두 번 수술을 했어요. 이제는 많이 좋아졌어요. 처음 같지는 않지만 그래도 이제는 최대로 잘 보이고 잘 하고 있어요. 근데 항상 안개가 껴있는 것 같아가지고요. 근데 뭐 두 번 수술했는데도 이 정도니까 그냥 이러고 살아야지 뭐. <laughs> 더 이상 뭘 바라면 안 될 것 같아요. 지금 이 상태에서 그냥 살아가는 게 좋을 것 같아요. 여러분들 뵌 지가 오래돼서 여러분들도 궁금하신 것 같았어요. 그래서 오늘 이제 눈도 거의 좀 완쾌가 됐고, 이제 의사 선생님도 하루 걸러서 병원에 오라는 걸 이제 한 달 있다 오라 그러니까 거의 이제 완쾌가 된 것 같아요. 여러분 자주 뵙고 그렇게 하겠습니다. 지금까지 이제 우리가 마음 공부를 해왔는데 지금 제 거를 이제 계속해서 따라와 주신 분들은 아마 이제 이 마음이라는 게 뭐다라는 걸 이제 감을 잡으셨고, 그리고 이제는 확신만 가지면 돼요. 확신. 아, 이게 깨달았어. 나도 깨달았어. 이 마음이 깨달은 마음이야 라고 알면은 되는데 그 확신을 갖지를 못해요. 저도 그랬으니까요. 이게 깨달은 게 맞아? 이게 맞아? 이런 의심을 자꾸 갖게 되는 그런 경우에 대부분 마음 공부하신 분들이 그럴 거예요. 이게 깨달음 맞나? 또 다른 사람들이 뭐라 그러면 아, 이게 잘 모르는 것 같아. 그 잘 모르면 또 그 마음이 또 약해져. 이게 맞나? 그런 상황이 많죠. 그래서 이제 선지식을 찾아가서 이게 깨달음이 맞습니까? 라고 얘기를 하는데 실질적으로 선지식을 찾아가더라도 그 사람은 잘 몰라요. 그러니까 내 마음을 내가 어떻게 해? 내 마음을 다른 사람이 어떻게 알아요? 내 마음을 나도 모르는데 다른 사람이 어떻게 알아요? 잘 몰라요. 잘 몰라요. 그리고 이게 깨달은다는 것이 그렇게 여러분들이 생각하는 것처럼 어렵거나 지식이 많아야 되거나 그런 게 아니거든요. 진짜 저도 그랬어요. 아, 이거 아무것도 모르는 사람이 어떻게 깨닫지? 처음에 그런 생각을 많이 가졌었는데 깨닫고 나면 아유, 진짜 아무것도 몰라도 되는구나 이렇게 생각을 합니다. 그런 걸 알아요. 그리고 이 모든 것이 모든 비유가 깨달음에 대한 그거를 가지고 비유를 한 거고, 그리고 모든 말, 경전에서 나오는 모든 말들이 다 자기 마음의 내부적인 마음 속에 있는 것을 비유화시킨 거죠. 내 마음 속에 있는 세계를. 그러니까 내 마음 속에 있는 세계를 비유화시켰는데, 이제 가장 금방 깨달을 수 있는 거, 여러분들도 한번 잘 들어보세요. 보통 깨달음 그러면 이제 견성을 하라 그러잖아요. 견성. 견성을 하라. 견성을 한다. 견성성불이다. 견성. 그 다음에 마음을 직접 마음을 봐라 그런 뜻인데, 그때 그 마음이 어떤 마음이냐. 마음. 마음을 직접 보라 그랬잖아요. 마음. 마음을 직접 봐라. 직지인심이다. 직지인심. <laughs> 근데 마음은요, 이 마음도 <laughs> 마음이 많아요. 마음이 여러 가지가 있어요. 그러니까 마음이 여러 가지가 있다 그러면은 이제 못 깨달은 거지. <laughs> 마음이. 근데 우리가 갖고 사는 마음은, 우리가 평상시 마음이라고 하는 거, 평상시 마음, 범부들의 마음, 중생들의 마음은 이 생멸심이라고 그래요. 생멸심. 생멸 마음. 이게 무슨 얘기냐면 항상 생겼다가 없어지고 생겼다 없어지는 그런 마음이에요. 그러니까 어떤 마음이 있으면 끝까지 못 가죠. 좀 있으면 없어지잖아요. 그죠? 어떤 내가 걱정을 했다? 조금 있으면 없어져요. <laughs> 걱정거리가 없어져요. 시간이 지나면 없어져요. 뭐 시간이 약이라고 하는 얘기도 많이 듣잖아요. 생겼다 없어지고 생겼다 없어지고 그런 마음이 이제 우리가 보통 얘기하는 마음이에요. 그런 마음이에요. 예. 근데 진짜 마음은 어떤 마음이냐는 거예요. 진짜 마음. 진짜 마음은 이제 사람들이 진여심이다 이렇게 얘기를 해요. 진여심. 이 진여심, 이게 진짜 마음이고 이건 가짜 마음이라는 거예요. 이거는 만들어진 마음이고 이거는 원래 있던 마음이에요. 그러니까 견성을 하라 그러면 견성을 한다 그러면은 이 마음을 보내는 것이 아니고 이 마음을 보내는 거죠. 진여심. 진짜 진짜 자기 마음을 보내는 거지 이 생멸의 마음을 보내는 것이 아니에요. 그러니까 거기서부터 이제 여러분들이 생각을 잘 하셔야 돼. 그러니까 견성이라 그러면 생멸의 마음, 생겼다가 없어지고 생겼다가 없어지는 그 마음을 보내는 게 아니라 <laughs> 진짜 자기 마음, 진여심을 바라는 거예요. 그러면 어떤 마음이 올라갔다 내려갔다 생겼다 없어졌다 하는 마음이고 어떤 거는 진짜 마음이냐, 이걸 어떻게 구분하느냐, 구분하는 거예요. 그래서 견성을 하라는 거예요. 자기 성품을 봐라. 성품을 봐라. <clears throat> 진짜 마음을 갖고 사는 게 도인이에요. 도인. 진짜 마음을 갖고 사는 게 도인. 도인.
올라갔다 내려갔다 하는 그 마음을 가지고 살면은 안 돼. 근데 보통 생멸시 그러면 어떤 걸로 의해서 동작을 하냐면 자기 업으로 동작을 해요. 업식으로. 업식으로 동작을 한다. 자기가 배운 거, 경험한 거, 배우고 경험하고 모든 환경적인 거 이런 거 다 익힌 거죠. 배우고 경험한 마음이 하나의 응축이 돼가지고 하나의 마음을 구성하는데 그 마음이 생멸심이에요. 여러분들이 갖고 있는 마음이 다 생멸심인데 생멸심을 가지고 하더라도 진짜 마음인 진여심을 가지고는 진여심을 잘 모른다 그런 뜻이에요. 이게 이 진여심이 뭐 다른 데 있는 것이 아니고 외부에서 가져오는 게 아니에요. 이거 원래 자기가 갖고 있는 거예요. 그래서 누구나 다 불성이 있다. 이게 불성이라는 것은 이거 갖고 얘기하는 거거든. 진짜 마음이 다 있는데 사람들이 그걸 못 본다는 거예요. 그럼 진짜 마음을 보면은 그게 견성이다. 그게 성불하는 거고 그게 부처다. 이렇게 얘기를 하는 거예요. 근데 진짜 마음은 뭐냐? 진짜 마음은 어떻게 생겼냐? 자기 진짜 마음 몰라요. <laughs> 진짜 마음. 그러니까 진짜 마음을 알려주는 게 많죠. 그래서 달마대사도 너 누구냐? 난 모른다. 모른다. 내 진짜 마음 몰라요. 몰라요. 어떻게 내 마음속에 마음이라는 걸 갖고 있는 어떤 형태로 갖고 있는 게 아니에요. 볼 수도 없고, 볼 수도 없어요. 뭐 들을 수도 없고 아무것도 없어요. 그냥 자기 마음에, 이 마음은 어떤 마음이냐면 이 마음은 모르는 마음이에요. <laughs> 모르는 마음. 그 단지 불에, 예? 단지 불에 모르는 걸 아는 거. 내 마음은 모른다. 모르는 걸 아는 게 시즉 견성이다. 견성이라는 거죠. 내 마음 몰라요. 내 마음 나도 몰라요. 내 마음 몰라요. 근데 이 마음을 알게 되는 거예요. 이 마음. 그 이 마음을 어떻게 아느냐는 거죠. 어떻게 아느냐. 일단은 진짜 마음은 모른다. 이제 모른다부터 시작을 해야 돼. 모른다. 몰라서 이렇게 마음을 이렇게 뭐 동그랗게 표시라든 네모나게 표시하든 이게 마음이라고 생각해봐. 이 마음이라고 생각하면은 이거 몰라요, 몰라. 내 마음 몰라요. 진짜 마음이야. 마음 몰라. 텅 비어 있어요. 텅 비어 있어. 텅 비어 있어. 텅 비어 있고 아무것도 몰라. 제가 항상 청정한 마음 그러잖아요. 청정한 마음. 이 청정한 마음, 텅 비어 있는 마음, 깨끗한 마음, 텅 비어 있는 마음. 여러분들도 한번 보세요. 자기 마음을 이렇게 텅 비어 있는, 텅 비어 있는 마음 보세요. 이 마음을 알아야 돼. 감을 잡아야 돼. 이 마음이 텅 비어 있는. 첫 번째 감 잡는 거는요. 첫 번째 감을 잡는 거는 내 마음을 아무것도 없다. 내 마음속. 여러분도 아무것도 없잖아요. 제가 예를 들어서 박수를 쳤다. 박수 소리 들리세요? 박수 소리 들리시죠? 그 박수 소리가 나는 걸 알잖아요. 박수 소리 알죠? 소리가 나죠. 소리가 탁탁탁탁 소리. 그걸 듣고 있잖아요. 듣고 있는 게 눈인가요? 귀인가요? 이 보는 거, 눈, 코, 귀, 입 뭐 이런 걸 가지고 아나요? 근데 귀로 듣더라도 알잖아요. 소리가 난다는 거예요. 귀로 소리가 들어와도 나는 알아요. 근데 그 아는 놈은 보면은 없어. 없는데 알아. 없는데 알잖아요. 그래서 그런 질문들이 많아요. 만약에 어떤 사람이 방금 죽었다. 금방 죽었어. 금방. 금방 죽었으면 눈도 있고 귀도 있고 코도 있고 다 있는데 안 들리죠. 그럼 이 몸뚱아리는 진짜 자기의 생명의 본질이 아니죠. 내 몸은 생명의 본질이 아니에요. 그럼 뭐가 죽은 거야? 어? 아, 자기 속에 있는 진짜, 진짜 마음이 죽으면 죽는 거예요. 네? 이거 눈이 있어가지고 안 보여. 아니 그러면 진짜 눈이 없으면 안 보여? 여러분들 눈 한번 감아보세요. 눈 감아보면은 눈 감아도 보이는 게 있죠. 아니 시커먼 거 있잖아. 눈을 감아도 보이잖아요. 눈이 감으니까 어둡구나 껌껌하구나 하는 거 알잖아요. 그 아는 놈이 있잖아요. 그 아는 놈이 진짜 그 놈이라니까요. 근데 그걸 찾으려고 하면 없어. 그거 몰라. 그죠? 아, 우리도 눈 보이죠? 눈. 응? 내가 내 눈이 있다는 걸 모르잖아. 내가 보이니까 내 눈이 있다는 걸 알잖아요. 그죠? 아, 내가 내 눈을 내가 볼 수 있어요? 없잖아요. 내 눈을 내가 볼 수 있어요? 모르죠. 그런데 내가 보이니까 내 눈이 있는지를 알아요. 이 소리를 들으니까 내가 귀가 있는지를 알아요. 귀가. 그런데 그 듣는 놈은 <laughs> 어딘가 있어. 어딘가. 근데 그 놈을 찾으려면 없어. 이렇게 눈, 코, 입, 귀로 들리고 뭐 보고 냄새 맡고 맛보고 하는 놈이 실적으로 내가 갖고 있지는 않더라도 내가 그것을 보니까 내 눈이 있는지를 알아요. 그죠? 이 소리를 들으니까 귀가 있는지 안 되니까 귀를 쏘고 소리 들어오잖아요. 근데 그 놈을 인지하는 거야. 아는 놈. 아는 놈이 있다는 거야. 아는 놈이. 아는 마음이 있다는 거야. 아는 마음. 그 놈이 진짜 자기 마음이다. 그런 거. 진짜. 무슨 얘기인지 아시겠죠? <coughs> 그래서 자기 마음을 아는 거예요. 근데 그 마음은 항상 깨끗해. 투명, 하얀색도 아니고 투명한 색이에요. 투명한. 응? 비유를 하자면 그렇다는 거예요. 투명한.
거다. 자기 마음. 그러니까 모든 걸 비치기도 하고 들리기도 하고 냄새 맡기도 하고 그러는 거예요. 그게 자기 마음이에요. 그 자기 마음. 근데 그 모든 자기 마음에서 모든 게 다 생겨요. 이 마음에서 이 생명심도 나오는 거야. 사실은. 이게 본원이라고. 이게 그냥 둥그렇다고 표현만 한 거지. 실적으로 자기 마음은 내 마음은 모른다. 진짜 마음은 모른다. 근데 그 모르는 마음을 어디 가서 찾아요? 찾을 수가 없어. 자기 마음 속에 있는 건데 뭐. 아, 자기 속에 있는 걸 어디 가서 찾아? 자기가 수행한다고 앉아서 좌선하면 찾아지나? 그게? 그 공부를 많이 하면 그 마음을 알게 되나? 아니에요. 원래 있어. 원래 갖고 있어요. 다 갖고 있어요. 아, 개도 있고 다 있어. 그 불성은 누구나 다 살아있는 생명체는 불성이 다 있다 그러잖아요. 다 있어요. 자기 마음 다 있어요. 근데 그렇지 않은 마음은 뭐예요? 내가 쓰는 마음은 이런 마음이 원래 자기 마음이 있다는 걸 모르고 이런 생멸심, 이런 업으로만 살아가기 때문에 그걸 모르는 거다. 이걸 찾지를 못하는 거예요. 보지를 못하는 거예요. 업이라는 거예요. 업이라는 게 있기 때문에. 무슨 얘기인지 아시겠어요? 근데 이 마음이 그렇대요. 아니, 여기서 모를 게 뭐 있냐고. 모르는 게. 난 모르는 게 이상해. 모른다고 하는 게 이상하다니까. 아, 자기 마음 자기 본래 마음은 텅 비고 고요하고 텅 비고 비어있는 놈이다. 그런 형태로 갖고 있는 게 아니다 이런 거예요. 이 마음 속에. 응? 뭐 눈처럼 형태를 갖고 있는 것도 아니고 뭐 귀나 코나 입처럼 돼 있는 게 아니지만 아무것도 모르지만 항상 그 원래 진짜 마음은 청정하고 깨끗하고 청정하다. 청정하고 청정하다. 아, 모른다. 모르지만 청정한 그 마음을 갖고 있다는 거. 그거 갖고 있다는 걸 아는 것이 견성이라니까요. 아, 내가 눈을 보는데 내 눈을 내가 볼 수 없지만 내가 보이니까 내 눈이 있다는 걸 안다. 그런 식으로 내 마음은 모르는데 내가 들리고 보고 냄새 맡고 하는 걸 다 알잖아. 마음에서. 그죠? 아니, 귀나 눈 같은 건 껍데기요. 그냥 그걸 통해서 들어오는 거, 통해서 들어오지만 실제로는 마음이 하는 거지. 뭐 눈, 코, 귀가 듣는 거지. 안 하잖아. 모르잖아요. 금방 죽었으면 다 있지만은 안 보이고 안 들리고 냄새도 못 맡고 다 그런 거나 똑같다. 그러면 그 마음이 있다는 거잖아요. 그 청정한 마음이 있다는 거잖아요. 찾으려고 하면 없어요.
그죠? 근데 그 마음이 평상시는 그 마음이 이게 깨끗하고 고요하고 고요, 적적하잖아요. 적적이라는 말이 고요하다는 뜻이잖아요. 한자로 고요할 적자. 적적한 놈, 고요한 놈이 항상 있어요. 그런데 이놈이 또 한 가지 기능이 있는 게 뭐냐면 알아요, 알아. 아, 물 먹으면 찬지 더운지 알고요. 다 안 되니까 맛있는지 맛없는지 다 알고 다 알아요. 이놈이. 이놈은 만약에 작동을 하게 되면, 이놈이 작동을 하게 되면 경계가 나타나면 다 알아요. 경계가 나타나면 다 안다. 이 두 가지 기능이 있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가 그냥 공적 영지다 이렇게 얘기를 하잖아요. 공적 영지다. 고요한데 신령스럽게 안다. 신령스럽게. 아주 묘하게 안다는 거죠. 묘하게 알아요. 그렇지 않습니까? 이게 다예요. 사람들은 이거를 여러 가지 다양한 말로, 다양한 모습으로, 다양한 형태로 얘기를 하지만 실질적으로는 마음이 이게 다예요. 뭐 닦는다, 닦는다, 닦을 게 뭐 있어. 원래 잘 갖고 있는 건데. 그렇지 않습니까? 근데 여기서 조금 더 나가는 것이 이제 그런 거예요. 이 생멸심, 이 업도 사실은 자기 마음에서 나온 거라는 걸 알게 되고, 항상 어떤 말을 하고 행동을 하고 뭘 하더라도 항상 밑바탕 본원에는 뭐가 있다? 이 고요하고 적적한 본래의 마음에 의해서 나간다는 걸 알면은 그게 도인이에요. 다른 게 아니에요. 큰 고생을 하고 막 그냥 그것이 아니라 원래 자기의 본 마음은 다 가지고 있다. 그 본래 본 마음이 있다는 거죠. 본 마음. 근데 자기의 본래 이 텅 비고 텅 비어 있고 텅 비어 있고 이런 투명한 그런 청정한 그 마음이 있다는 걸 모르고 사는 사람하고 알고 사는 사람하고는 다르다, 그 뜻이에요. 무슨 얘기인지 아셨나요? 그러니까 자기 뭐 마음 공부를 한다 그래가지고 어디 쫓아다니고 그러지 마세요. 제가 그냥 보세요. 아, 제가 지금 말을 해도 어디서 나와서 말을 하는지 몰라요. 모르잖아, 자기 마음. 모르잖아. 내가 지금 말을 하잖아. 몰라요. 그 마음이 진짜 마음이고, 그게 부처의 마음이고, 그게 진짜 마음이에요. 그런데 무슨 뭐 배울 게 뭐가 필요 있어요? 배울 게. 공부할 게 뭐가 필요 있어요? 경전이 무슨 필요가 있어요? 아무 필요 없어요. 이거는.
그러니까 이제 이걸 구체적으로 얘기하려면 할 얘기가 많지. 제가 지금 150강이 넘어갔는데 <laughs> 이걸 하나씩 하나씩 하려면 없는 거예요. 그래서 처음부터 시작할 때는 생각이 났다가 생각이 끊어진 자리, 생각이 끊어지면 뭐죠? 아무것도 없잖아. 고요하고 적적한 그 마음뿐이잖아요. 그게 자기의 본래 마음이라는 거예요. 그 본래 마음을 가지고 사느냐 안 사느냐 그 차이지 그런 게 아니에요. 그래서 그 마음이다. 내 마음에는 원래 그게 있다는 거를 제가 항상 얘기해요. 기억만 해도 다른 잡다한 번뇌나 이런 게 싹 없어져요. 여러분들 공부 많이 했다고 내가 지금 걱정 근심하는 게 없어지나요? 안 그래요. 이 마음을 알게 되면 금방 없어져 버려요. 어? 내가 왜 이 마음이 일어났지? 그 생각만 해도 없어진다니까요. 근데 공부를 많이 했다. 경전 공부를 엄청 많이 했다. 그거 번뇌 하나 못 없애요. 아니 뭐 대학 박사를 받았다고 해서 그 번뇌가 없어지나? 안 그래요. 그런 건, 그러니까 그런 지식을 아르마리라 그러잖아요. 아르마리, 아르마리. 그러니까 아르마리를 갖고 있지 말라. 그냥 턱 펴 있는 거예요. 항상 깨끗한 마음으로 살아요. 청정한 마음으로. 청정한 마음으로 살아가는 거예요. 아무리 쉽게 얘기하려고 해도 그 마음의 진짜 마음은 실체가 없기 때문에 어떤 말로 표현할 수가 없는 거예요. 단지 모른다. 그 모른다는 그 마음을 알고 있는 그것이 진짜 마음이잖아요. 그것이. 아멘. 그러니까 그 표현을 여러 가지로 표현을 했어요. 지금까지 강의를. 그러니까 계속 되풀이하는 거야. 요렇게 얘기하면 알아들을까? 요렇게 하면 알아들을까? 요렇게 얘기하면 될까? 안 될까? 하니까 강의가 길어지고 말이 많아지는 거예요. 그래도 그 중에서 어떤 분은 어떤 강의를 보고요. 제 강의도 150강이 넘었는데 그 강의를 보고 나서 딱 아는 사람들이 있어요. 계속 모르다가 어느 한순간에 아, 이거였네 라고 알게 되면 그게 도노예요. 그게 깨달은 거예요. 깨닫고 나면 아무것도 필요 없어요. 그 다음부터 뭐냐? 그 청정한 마음을 유지하기 위한 노력을 하는 거지. 계속 내가 말하고 행동하고 뭐 느끼고 뭐 하더라도 항상 그 청정한 마음을 떠나서는 안 된다. 떠나서 항상 깨달았다? 깨달았다? 깨달았다. 그럼 그 마음을 유지시켜요. 유지시키는 게 어려워요. 깨닫는 건 누구나 다 깨달아요. 뭐 그냥 개나 소나 다 깨달아요. 깨닫는데 그거를 청정한 마음을 계속 유지하는 게 힘들다. 그 유지하는 게 그게 수행이지. 무슨 뭐 깨달음이 자기한테 바깥에서 들어오는 것도 아니에요. 돈 많이 냈다 그래서 깨달아지는 것도 아니고.
그런 마음이다. 오늘은 여러분에게 이제 인사하려고요. 너무 오래돼서 <laughs> 궁금하신 분도 있을 것 같아가지고 그렇게 하고요. 제가 조만간 이제 좀 다시 또 계획을 세워서 집합교육도 하고 그렇게 하겠습니다. 그래서 여러분 건강하시고 항상 항상 청정하고 깨끗한 마음을 유지하면서 살아갈 수 있는 그런 삶이 되기를 기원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